다 했나봐. 구약도 있네. 창세기, 출애굽기.
Because I pray
웬일이야. 이걸 다 했어 내가. 복사를 다 했어. 이렇게 열심히 중국 선교를 위해서 언어 공부도 하고 그랬는데 뭐라 다 까먹었다 근데. 와메 나랑 신약만 이제 구약 신구약 다 있네.
after the general election.
중국어 대본도 있고. 와메 까먹네. 와 대박 대단하다. 그건 대단하다. 공부를 열심히 했다.
And everyone general election.
이렇게 다 했다 이렇게. 我们大卫的子孙再有兵将耶和华耶和华啊，你忘记我要做做做做。
But every Sunday continue. Will continue even after the election.
不从恶人的计谋，不在正人的道路。看거야 시편. 한중사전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이렇게 붙여가면서 열심히 공부하던 한중사전 다 까먹었지 이제.
This is how we pray for unification. There's no place on earth
한중사전도 있고, 어,
Let us touch the heart of God.
중국어 엔에이치, 에스, 에이치에스케이 그것도 있고 필수 단어도 있고 한중 사전도 있고. 이거 아마 중국어 거식일걸? 아, 이렇게 문예지. 이거는 그거네. 시, 시. 다 이게 거식일 거야. 이렇게 이게, 이게 먼저 한중 성경, 신약 성경. 이걸 다, 이거를 다 이렇게 해놨어 내가 프린터로. 짠 피면은 놀랄 거야 아마. 이거 봐요. 이걸 다 성경 자체를 크게 카피를 내놨어. 카피를 내가
Seems to be Gwanghwamun Square.
전체를.
Are we confident of this truth?
<laughs> 신약 전체를 공부하느라고.
Why have we come?
대단하죠? 이렇게 했는데 다 까먹었어요. 다 잊어버렸어. 이게 전체가 다 신약이야. 신약 거야.
Because we feel the presence of God.